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벽두부터 축구 팬들을 열광시키는 대회 킹스월드컵 네이션스 이천이십오 초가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이탈리아에서 개최됩니다. 이번 대회는 기존 축구 리그와는 차별화된 칠 인제 경기 방식으로 진행되며, 세계적인 스타 선수들이 각국을 대표해 참여하는 글로벌 축구 축제입니다. 아래 링크에서 킹스월드컵 한국 일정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킹스월드컵 네이션스 이천이십오는 혁신적인 칠 인제 축구 형식과 세계적인 스타들의 참여로 전 세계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. 독특한 경기 방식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각국의 대표팀이 펼칠 환상적인 플레이를 기대해보세요. 특히 대한민국 대표팀의 도전은 아시아 축구의 자부심을 높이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이번 대회는 축구 팬들에게 잊지 못할 새해 선물이 될 것입니다.